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사월 구일부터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네이버 카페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가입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사십 명에게 사만 원 상당의 블루투스 스피커를 지급해주는 이벤트인데요. 생각보다 참여율이 저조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알려드립니다. 유튜브 구독자에게 열네 개, 폰찍좌 카페 가입자에게 열세 개, 싸게사고 카페 가입자에게 열세 개를 지급해 줍니다. 이 영상 말고요, 유튜브 카페 회원 이벤트 백육십만 원 상당의 사은품을 사십 명에게 드립니다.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벤트 응모가 되는 겁니다. 확률이 높은 곳에 지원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사만 오천 명, 폰찍좌 카페 회원수 사만 사천 명, 싸게사고 카페 회원수 천구백 명입니다. 어디에 가입을 해서 댓글을 남겨야 사은품을 지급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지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월 십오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중간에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싸게사고 카페 가입자들이 많이 늘어나면 분명히 다른 상품을 더 드리겠다고 공약을 걸었는데 큰 변동이 없습니다. 디즈니 에디션 상품을 드릴 수 있다는 거, 휴대폰 지급을 해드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싸게사고 카페 회원수가 삼천 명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상품 지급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약속은 무조건 지키니깐요. 많은 분들이 판매 성지 싸게사고 카페 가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휴대폰 정보와 시세표도 업로드 되니깐요. 많이 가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휴대폰은 아이폰을 지급할 예정인데요. 일정 회원수가 당연히 넘어가야 지급을 합니다. 유튜브 카페 회원 가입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남은 주말 즐겁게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는 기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야 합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참여는 안 됩니다. 꼭 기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